이봉원이 박미선의 건강은 악화될 수밖에 없었다고 말한 충격적인 이유. 지난 1988년 데뷔한 이후 늘 똑 부러지는 모습으로 꾸준한 사랑을 받아오며 안방을 책임져 오던 박미선이 지난 1월 건강상의 이유로 모든 방송에서 하차하며 방송 활동을 잠정 중단해 걱정을 안긴 가운데 이봉원이 아내 박미선의 최신 근황을 전해 화제가 되고 있다고 하죠. 최근 한 방송에 출연한 이봉원은 아내 박미선과 1993년 방영된 웃으면 좋아요 철없는 아내 코너에서 콩트로 처음 만났다며 당시 박미선과 신혼부부 설정으로 출연해 이불 뒤집어쓰고 눕는 장면이 있었는데 그때 진짜 뒤집어서 보자 했던 게 만남의 시작이었다고 첫 만남을 회상하면서 휴대폰이 200만 원 하던 시절에 아내한테 사줄 정도로 잘 나갔던 시절도 있었다라며 추억을 회상하는 모습을 보였다고 합니다. 특히 아내의 건강 상태를 묻는 질문에 이봉원은 현재 잘 치료받고 잘 쉬고 있다고 전하면서 박미선은 38년 동안 한 달도 제대로 쉬지 못하고 소처럼 묵묵히 일해왔기에 이번 기회에 몸과 마음을 다시 충전하는 중이라고 설명했는데 하루빨리 쾌차하여 TV에서 다시 봤으면 좋겠네요.